공직유관단체의 무보수 비상임 임원이 청탁금지법의 공직자 등에 해당하는지 질문입니다. 어, 답변을 드리면 어, 무보수 비상임 임원도 청탁금지법의 공직자 등에 해당합니다. 어, 공직유관단체의 임원은 어, 이사 및 감사를 의미하고 어, 상임 및 비상임을 모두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음, 땡땡협회는 공직자윤리법 제삼 조의 이에 따른 공직유관단체인데 협회의 비상임 임원은 협회 회원사 중에서 선출된 자로 무보수이고 각자 다른 기업의 대표이사로 기업을 운영하고 어, 있으며 무보수로 일하는 땡땡협회의 비상임 임원으로 비록 보수를 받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공직유관단체의 임직원으로서 공직자 등의 신분을 가지게 되므로 청탁금지법상 공직자 등에 해당합니다. 참고로 공직유관단체의 직원은 어, 공직유관단체와 직접 근로계약을 체결한 자로서 어, 계약직 등 비정규 직원의 경우에도 직접 근로계약을 체결했다면 공직자 등에 해당합니다. 다만 경비, 어, 환경미화원, 어, 시설관리원 등 전문업체와 체결한 용역계약에 따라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공직유관단체의 직원이 아닌 전문업체 소속 직원이므로 공직자 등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어, 정리하겠습니다. 무보수 비상임 임원도 공직자 등에 해당합니다. 이상입니다.
어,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어, 청렴은 부정청탁 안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